브라질 보셨죠? 룰라 세계 8대 경제강국으로 브라질을 만들었는데 검찰과 판사들이 편을 짜가지고 멀쩡한 사람 억울하게 죄 만들어서 끌어내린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금 브라질 국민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고 쓰레기차에서 음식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위기가 오면 경제가 위기가 옵니다. 선제 타격 얘기를 왜 했겠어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게 정치적으로 이익된다고 생각하니까, 안보를 정략에 이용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경제는 죽든 말든 국민은 불안하든 말든 전쟁의 위험이 높아지든 말든 나에게 표만 되면 아무 상관없다. 이 극우 포퓰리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극우 포퓰리즘 정말로 위험합니다.
미디어오늘.
여러분, 민주주의와 경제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브라질 보셨죠? 룰라 세계 8대 경제강국으로 브라질을 만들었는데 검찰과 판사들이 편을 짜가지고 멀쩡한 사람 억울하게 죄 만들어서 끌어내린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금 브라질 국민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고 쓰레기차에서 음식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위기가 오면 경제가 위기가 옵니다. 기업이 투자를 하려도 예측이 어려운 갈등과 분열과 증오가 가득한 거기서 무슨 투자를 하겠습니까? 멀쩡하고 안정적인 곳으로 탈출해야죠. 그래서 경제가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바로 경제이고 민주주의의 위기는 경제의 위기고 민주주의가 확실하게 살아야 경제도 산다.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여러분? 선제 타격 얘기를 왜 했겠어요? 선제 타격 이런 거는 대통령이 하는 말이 아니라 미사일 부대 지휘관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그거 몰라서 못합니까? 때 멀쩡한 상황에서 선제 타격한다고 얘기합니까? 지금 중국 투자 기업들의 주가가 폭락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사드 배치한다 이러니까 중국에 투자한 기업들의 주가가 떨어져서 우리 개미 투자자 국민들의 재산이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선제 타격 얘기해서 군사 긴장이 높아지니까 미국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의 한반도의 전쟁의 위기가 점점 고조되고 있다. 그 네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윤석열 후보다. 또 있습니다. 다시 하나가 나왔는데 한반도에 위기가 다시 닥칠 수 있다. 미국이 원하는 바가 아니다. 여러분, 이건 왜 그러겠어요? 몰라서 그럴까요?
몰라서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몰라서 그랬으면 제가 몇 번 얘기했으니까 알았을 테고 그러면 다시는 안 그랬을 겁니다. 근데 계속 하잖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게 정치적으로 이익된다고 생각하니까, 안보를 정략에 이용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경제는 죽든 말든 국민은 불안하든 말든 전쟁의 위험이 높아지든 말든 나에게 표만 되면 아무 상관없다. 이 극우 포퓰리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극우 포퓰리즘 정말로 위험합니다. 국민들을 갈등시키고 증오하게 하고 분열시켜서 누군가는 정치적 이익을 획득하겠지만 분열해서 증오해서 흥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단결해야 하고 화해해야 하고 통합의 길로 가야 합니다. 평화의 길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